안녕하십니까, BlackShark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공부할 주식 관찰 종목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강원랜드 한번 공부해 보세요. 자, 금요일날 19,780원이죠. 문제될 거 없죠. 26 골든크로스 시점 타점이 한참 전에 발생했어요. 그쵸? 언제 발생했어요? 4월 21일 날 시점이 발생하고, 그쵸? 이 고가 15,790원을 언제 돌파했어? 다음날 4월 22일 날 돌파했죠. 그래서 타점이 발생해갖고 계속 상승했다고. 주식은 무슨 매매? 주식은 무슨 매매? 방향성, 일방통행 매매, 일방통행 매매 하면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올라가는 종목에 배팅을 하면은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아진다고. 그 대신 조건이 있겠죠. 진짜 가짜 골든크로스를 알고 제대로 알고 한다면 문제될 거 없습니다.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